일반 상식 퀴즈입니다. 문제는 총 서른 개이며 제한 시간은 오 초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다음 중 굵다의 반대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가늘다입니다. 손으로 철사를 구부렸을 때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탄성 한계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다음 중 빛이 가장 빠르게 이동하는 곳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진공입니다. 다음 중 물에 사는 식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연꽃입니다. 중세 유럽 봉건사회에서 농민을 지배한 지방 정치 권력자는 누구인가요? 정답은 영주입니다. 고대 로마에서 검투사들의 대결이 펼쳐지던 원형 경기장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콜로세움입니다. 혈액 속에서 응고나 지혈 작용을 담당하는 혈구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혈소판입니다. 만주 지역을 정복하고 영락이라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한 고구려의 왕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광개토대왕입니다. 가장 가벼운 원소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수소입니다. 바늘의 개수를 세는 단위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쌈입니다. 다음의 두 낱말 사이의 관계가 다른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율령을 반포하고 불교를 공인한 신라의 왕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법흥왕입니다. 어떤 일을 빌미로 고종이 러시아 공관으로 피신하는 아관파천이 발생하였나요? 정답은 을미사변입니다. 곤충의 변태 과정 중 굼벵이는 어떤 단계인가요? 정답은 애벌레입니다. 야구공을 던졌을 때 공이 땅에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중력입니다. 스위스의 공식 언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오스트리아어입니다. 다음 중 자석에 잘 붙는 금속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니켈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쉽게 들어 올릴 때 사용하는 도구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지렛대입니다. 다음 중 상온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금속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수은입니다. 책을 읽는다에서 읽는다의 시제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현재입니다. 자연과 반대되는 개념의 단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인공입니다. 조선의 실학자로서 경세유표를 저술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정약용입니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물감을 섞으면 어떤 색깔이 되나요? 정답은 검정색입니다. 산업혁명을 이끌며 증기기관을 개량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제임스 와트입니다. 힌두교에서 신성한 강으로 여겨지는 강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갠지스강입니다. 고구려의 왕자로 백제를 건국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온조입니다. 다음의 종교 중 이스라엘이 그 발생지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힌두교입니다. 불가리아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소피아입니다. 다음 중 한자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우레입니다. 조선시대의 학문과 정치에 참여한 계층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양반입니다. 정답 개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